그러면 결론적으로 화사는 공연음란죄로 처벌될 것인가? 저는 무혐의로 종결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저도 이번에 영상을 찾아봤는데요. 전체 공연의 구성, 공연 전체에서 이번에 문제가 된 행위가 차지하는 비중, 그리고 이 주지 마라는 노래의 가사, 내용 등을 고려하면 공연음란죄에서 말하는 음란 행위에는 해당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실한 변호사 나유신입니다. 오늘은 인터넷에서 논란이 되었던 마마무 화사의 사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성균관대 축제에서 외설 퍼포먼스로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자신의 솔로곡인 주지마라는 노래에 무대를 하던 도중 선정적인 동작을 더해서 외설 공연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이 퍼포먼스가 화제가 되면서 공연음란죄 혐의로 학생 학부모 인권보호연대, 줄여서 학인연에 고발당했고 현재 수사 중에 있습니다. 학인연은 화사의 퍼포먼스가 변태적인 성관계를 연상케 하였고 이를 목격한 대중들이 수치심을 느끼기에 충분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안무의 맥락과도 맞지 않아서 예술행위로 해석할 수 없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전문가들은 어떤 의견일까요? 대체로 화사의 퍼포먼스가 공연음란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하는지 회의적인 것 같습니다. 사건을 접수한 경찰 관계자는 판례를 중심으로 여러 요소를 고려해서 법률 위반 혐의가 있는지 등을 파악하여 검찰 송치 여부를 판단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그렇다면 공연음란죄는 어떤 경우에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형법 제이백사십오 조는 공연히 음란한 행위를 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징역은 최소 일 개월 이상 교도소에 붙잡아두고 일을 시키는 것이고, 구류는 일 일 이상 삼십 일 미만의 기간 동안 교도소나 경찰서 유치장에 그냥 붙잡아두는 것을 말합니다. 과료는 이천 원 이상 오만 원 미만으로 납부하는 벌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만 원 이상부터를 이제 벌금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공연히 음란한 행위란 뭘까요? 이른바 바바리맨이라고 불리던 사람들이 있죠. 그런 경우는 공연음란죄로 처벌받습니다. 공연이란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직접 인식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소수라 하더라도 불특정한 사람들 앞이거나 특정되었더라도 다수의 사람들 앞에서 음란한 행위를 했다면 공연음란죄가 성립할 수 있다는 거죠. 그날 공연에 참석한 사람들은 특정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 그 관객이 다수냐 소수냐 이게 문제인데, 도대체 몇 명이 돼야 다수인 건데 하는 문제가 또 있죠. 그래도 일단은 뭐 특정 다수라고 인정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 행위가 처벌 대상이 되는 음란한 행위에 해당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사실 제일 애매한 것 같아요.
요새 그 twerking이라는 춤도 있잖아요. 그럼 그 춤은 성행위를 묘사한 거냐, 성적인 의도를 표출한 거냐, 이런 문제가 있죠. 법원은 음란한 행위를 일반 보통인의 성욕을 자극하여 성적 흥분을 유발하고 정상적인 성적 수치심을 해하여 성적 도의관념에 반하는 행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공연장에서 공연 행위가 음란한지 판단할 때에는 그 시대의 건전한 사회 통념에 비추어서 판단해야 하고, 또 그 행위가 사회적으로 유해한 영향을 끼칠 위험성이 있다고 평가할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정도로 노골적인 방법으로 표현한 것인지를 따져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부끄러운 느낌이나 불쾌감을 주는 정도에 불과하다면 음란한 행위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럼 행위 당사자인 화사가 관객들에게 혐오감이나 수치심을 주려는 고의가 있었는지를 따져보아야 하는가? 이런 문제도 여전히 남아있죠. 사실 행위자가 음란성을 인식했냐 안 했냐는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 행위가 그냥 음란하다고 인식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객관적으로 음란하다고 인정된다면 그 행위를 한다는 것 자체는 인식하고 자기 의사대로 한 거니까 고의는 인정이 됩니다. 아까 특정 소수인의 경우에는 공연성이 인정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혹시라도 한 명만 보는 앞에서 음란한 행위를 하면 괜찮지 않나 생각하실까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창원지방법원에서는 시내버스의 맨 뒷좌석에 창가에 혼자 앉아있던 여고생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음란한 행위를 한 피고인에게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시내버스는 불특정한 사람들이 이용하는 것이니까요. 공연성이 인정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길거리에 몇 명 없다고 해서 음란한 행위를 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화사는 공연음란죄로 처벌될 것인가? 저는 무혐의로 종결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저도 이번에 영상을 찾아봤는데요. 전체 공연의 구성, 공연 전체에서 이번에 문제가 된 행위가 차지하는 비중, 그리고 이 주지 마라는 노래의 가사, 내용 등을 고려하면 공연 음란죄에서 말하는 음란 행위에는 해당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공연 전체에서 이번에 문제가 된 행위가 차지하는 비중, 그리고 이 주지 마라는 노래의 가사, 내용 등을 고려하면 공연 음란죄에서 말하는 음란 행위에는 해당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저도 사실 이 노래를 모르다가 이번에 찾아봤는데 가사가 어, 그런 내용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가사의 표현으로서의 하나의 즉흥적인 퍼포먼스일 수도 있다, 뭐 이런 판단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공연 자체가 대학생들을 위한 무대였고 이, 삼 초가량 짧은 퍼포먼스이기도 했고 성적인 신체 부위 노출도 없었거든요. 만일 신체에 과다한 노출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경범죄처벌법 과다노출죄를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겠는데요. 이 경우에는 성기나 엉덩이 등 신체의 주요한 부위를 노출시켜서 다른 사람에게 부끄러운 느낌이나 불쾌감을 줘야 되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허벅지가 드러나게 핫팬츠 입는 정도를 가지고 과다 노출이라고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화사, 이 공연음란죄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